자, 1번 문제는 일단 3차함수라고 돼 있어. Fx가 일단은 3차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두 가지 내용 나와 있지 않냐. 식이 두 가지씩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식이랑 두 번째 식 보면서 약간 이게 우리 이제 예전에 추론했던 내용들 있지 않냐. 걔에다가 이제 미분까지 조금 연결해서 좀 볼 수 있어야 돼. 이게 사실은. 그래서 이제 가에 있는 조건은 이래. 가에 있는 조건은 일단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1로 갈 때, 자, x-1분의 fx가 3이라고 돼 있습니다. 요건 뭐 간단하죠. 우리 이제 앞에서도 봤지만은 분모에 대입했을 때가 0이야. 그러면 분자에 대입했을 때도 0이 돼야 돼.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그렇다란 얘기는 일단 얘가 0이 아닌 값이지 않냐. 0이 아닌 값이니까 fx는 x-1을 인수로 갖는다라는 것까지는 내가 알 수가 있어. 요거까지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용 볼게. 두 번째 내용이 보면은 요게 조금 추론을 좀 잘해야 되는데 limit 이거야. X가 2로 갈 때에 x-2에 f prime x, 자, 분의 여기가 fx야. 자, 너의 값이 알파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제 알파가 1이 아닌 값이래. 알파가 1이 아닌 값이라고 돼 있어. 그치? 1이 아닌 상수 알파에 대해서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일단은 얘도 여기까지는 똑같아. 분모에 대입하니까 얼마냐? 0이죠. 그럼 분자에다 대입해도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자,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일단 fx는 x-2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그치? 얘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그러면 얘 두 가지 내용을 내가 합쳐봤더니만, 아니, 첫 번째 내용과 두 번째 내용을 합치게 되면 결국에 fx는 누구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냐면은 x-1과 x-2를 인수로 갖고 제가 몇 차라고 했어? 3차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1차만 더 들어가면 된다라는 얘기야. 1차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보이는 게 뭐가 있냐면 얘가 있었어. Fx를 미분한 f prime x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럼 이게 3차잖냐? 3차를 내가 미분하는데 지금 봐봐. 얘가 일단 0 되는 값이 두 개가 있잖니? 그럼 얘까지 포함하면 최소 두 개에서 세 개가 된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만약에 1, 2가 아닌 값을 갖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세 개를 갖는 거야. 세 개. 그치? 근데 얘가 만약에 얘랑 중근이 되거나 얘랑 중근이 돼버리잖니? 그러면은 결국에는 뭐 이런 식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야. 이런 식이. 그럼 여하튼 간에 이 녀석을 미분하면 0 되는 값이 무조건 몇 개가 있어? 두 개야. 미분하면 0 되는 값이 두 개야. 미분하면 0 되는 값이 두 개가 되는 거야. 됐어? 근데 여기에서 내가 주목해야 되는 게 이거야. 얘는 서로 다른 세 개가 있으면 미분해서 0 되는 값은 이 세 개와는 전혀 다른 값을 갖는 거야. 세 개와 전혀 다른 값. 아니, 그러면 이거야. 내가 여기다가 2를 대입했는데 일단 얘가 뭐 0은 아니란 얘기겠지. 제가 0도 아니란 얘기고요. 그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대입해서 내가 풀 거냐? 봤더니만은 잘 봐봐. 분모도 0인데 분자도 0이야. 내가 미분해가지고 0 되는 값이 이런 형태로 나올 때는 제곱인수로 나올 때야. 제곱인수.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런 거야. 내가 어떤 수를 fx가 예를 들어서 x-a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어. 그치? 그럼 얘를 미분하면 그 식은 반드시 x-a를 인수로 갖게 돼 있어. 인수로. 앞미분 더하기 뒷미분. 아니, 이거 보면 알아. 그러니까, 아, A에서 내가 이렇게 접하잖니? 제곱이라는 건 접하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에서의 기울기는 항상 얼마가 돼? 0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저기에서 지금 생각할 때에 생각을 해보자. 분모가 지금 2잖니? X가 2로 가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를 제곱인수로 갖겠냐? 얘를 제곱인수로 갖겠냐? 를 내가 만약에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나는 얘가 제곱인수인 경우를 먼저 해볼 거란 얘기야. 먼저. 먼저. 그래서 얘 두 개와 더불어서 요 내용 있지 않냐? 요 내용. 요 내용을 가지고서 내가 또 추론을 할 수 있는 게 누가 된다라는 얘기야. 결국에는 fx가 제곱인수를 갖게 되는데 이놈 x-1이 있고요. x-2의 제곱을 인수로 갖지 않겠냐라는 얘기야. 그럼 어차피 너 미분해도 x-2를 인수로 갖게 되기 때문에. 됐어? 그러면은 자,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내가 이렇게 a라고 둘 수 있다라는 얘기야. A라고. 오케이? 그러면 이 식을 맨 처음에 여기다가 대입을 해. 여기다 대입하면은 자, limit x가 1로 갈 때에 x-1분의 a의 x-1에 x-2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약분되죠. 갖다가 대입하면은 네가 누가 나와? A가 돼. 따라서 a가 3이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얘 미분할게. 자, 미분하면 f prime x는, 자, 앞미분. 그러면 3의 x-2의 제곱 플러스, 자, 뒷미분. 뒤에 거 미분하면 2 앞으로 나가니까 2, 3은 6에 x-1에 x-2. 자, 보면은 3의 x-2, 3의 x-2, 3의 x-2가 공통인수야. 그럼 이쪽에 남는 거는 x-2가 남고요. 이쪽에는 3 곱하기 네가 2니까는 자, 2에다가 2 곱한 값. 자, 2x-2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너는 3의 x-2에 3x-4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을. 자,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자, x-2에 곱하기 f prime x 3의 x-2에 3x-4가 되고요. 분의, 자, fx는 얘가 fx가 되겠지. 3의 x-1에 x-2의 제곱. 그럼 x-2의 제곱. 얘 때문에 0이었는데 얘가 사라져. 그럼 이제 갖다가 대입하시면은, 자, 여기는 3에다가 곱하기 2, 3은 6 빼기 4니까 2가 되고요. 분의. 자, 여기 2 대입하면 그냥 3 되겠네. 자, 따라서 네가 얼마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 되는 거야. 이 값이 누가 된다라는 얘기야? 알파가 된다라는 얘기야. 자, 알파에 F4라고 했으니까, 자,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알파는 2분의 1이고요. F의 4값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자, 3 곱하기 4 빼기 1이면 3 곱하기 4 빼기 2는 4가 되겠네. 자, 약분하시면은 3, 3, 9, 2, 18. 정답은 18이 정답이 됩니다. 모르면 요 내용 있지 않냐. 요 내용에서 fx, 자, 봐봐. x-1, x-2까지만 내가 딱 추론해 놓고, 모르잖아. 모르니까 여기다 뭐라고 놓는 거야? 그냥 ax 플러스 b라고 놓고 푸시는 게 제일 많이 나온 해설이야. 근데 이제 아까도 내가 했지만 이거야. 제곱 인수를 미분하면 인수가 나와. 제곱 인수를 미분하면 인수가 나와. 얘가 2야. 아, 딱 2. 딱 맞아. 그치? 여긴 제곱 인수, 미분해서 인수인데 얘가 제곱 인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알아서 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x- 제곱 인수를 저기서 추론해내는 거라고. 걔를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맞지 않냐 이거야. 그렇지 않을까? 오케이? 그러니까 선생님 봤을 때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야. 난 딴 거 필요 없고, 얘는 x-1이 인수로 가져야 되고 얘는 x-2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너를 미분한 녀석에서도 똑같이 인수가 나올 수 있는 방식은 x-2의 제곱인수를 가지면 제일 아름답단 말이야. 그럼 나는 이 두 식을 보면서 바로 추론할 수 있는 게 fx가 x-2를 인수로 갖고 x-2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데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그냥 a라고 놓으면 된다라 이거지.
됐어? 내가 원하는 단계는 여기까지 간다라는 얘기야. 자, 2번을 보시면은요, x가 0보다 큰 데에서 함수 fx가 미분 가능하대. 자, fx가 미분 가능하대. 야, 미분 가능하면 매끄럽게 이어져 있는 게 미분 가능한 그래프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항함수의 그래프. 자, 그런데 이런 조건이 있더란 얘기야. 2x보다 크거나 같고요, fx가. 자, 누구보다? 3x보다 작거나 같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자, f의 1이 얼마가 되고요? F의 1이 2가 되고 f의 2가 6인데 그때의 f'1과 f'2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제야. 굉장히. 왜 단순하냐? 봐봐봐. X가 0보다 큰 데만을 그려볼게. 큰 데만을 그리게 되면은 얘는 y는 2x의 그래프야. 얘는 y는 3x의 그래프야. 그러면 직선의 그래프 두 개가 그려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y는 자 2x가 있고요. 자, 얘는 y는 얼마가 있는 거야? 3x가 있는 거야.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있을 때에 맨 처음에 얼마 대입했을 때? 1 대입했을 때 2랍니다. 1 대입했을 때 2, 요게. 여기다가 1 대입하면, 그치? 여기다 1 대입하면 2 나오죠. 딱 2가 나와. 2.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거야. 자, 그리고 2 대입했을 때 6이면은 얘가 되는 거야. 여기 2 대입했을 때 6이면은 이 값이 되는 거야. 이 값. 여기다가 들어가는 값 있지 않냐? 그치? 요 값을 지나고 있는 거야. 6. 됐어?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 1,2를 지나고 2,6을 지나. 근데 이 직선보다는 어디에 있어야 돼? 이 직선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니까 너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요. 너보단 작거나 같은 거니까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야. 즉 이 곡선은 이 직선의 위에 있고 이 직선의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내가 다항함수를 그리려면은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는 거야. 뭐 이쪽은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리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렇지 않을까? 이 점을 지나야 되잖아. 근데 위에 있어야지. 그치? 우리가 지나는 방식은 봐봐봐. 어떤 직선이 있어. 이 직선으로 곡선이 지나는 방식은 이렇게 지나버리면, 이렇게 지나버리는 이러는 경우가 있겠지? 아니면은 어떻게 지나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지나는 경우가 있잖아. 뭐 아니면 이렇게 지나는 경우들도 있지. 우리가 지나는 경우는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항함수에 지나는 경우는 세 가지밖에 없어. 그럼 이런 거야. 첫 번째는 그냥 인수지. 근데 얘는 항상 위에 있을 수가 있어, 없어?
항상 위에 있을 수가 없잖아. 근데 얘는 아, 지나는데 항상 위에 있을 수 있지? 얘는 지나는데 항상 위에 있을 수가 있어, 없어? 없지. 안 되는 거야. 그럼 지금 그래프에선 얘밖에 안 되는 거야. 항상 위에 있거나 항상 아래에 있으려면은 이런 식으로 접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됐어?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스타일은 얘가 있고요. 얘 둘은 항상 꺾어. 얘 둘은 항상 꺾어. 얘는 꺾을 필요 없잖아. 얘 둘은 항상 시험 문제 나올 때 꺾는다고요. 꺾으면 아하, 이 자식은 꺾었더니만 뾰족하네? 미분이 안 돼. 자, 이 자식은 꺾었더니만 매끄럽게 이어지네? 미분이 돼. 이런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됐어? 오케이? 이런 걸 낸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내. 얘는 꺾어야 내. 그럼 꺾는 방법은 얘네들은 항상 뭐 취하겠어? 절대값 취하겠지. 그럼 내 머릿속으로 추론할 수 있는 내용들은 뻔하다라는 얘기야. 뻔하다. 오케이? 자, 그래서 아, 내가 지나야 되는데 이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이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고요. 이 직선보다 항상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만나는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접하고 여기서 접해야 되니까 잘 봐봐. 자, 이 점에서 접하고 있는 거지. 그럼 이 접하는 녀석의 기울기가 누가 되는 거야? 네가 되는 거야. 따라서 아, f prime 1, x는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2가 되는 거야. 2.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네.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자, x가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 prime 2는 자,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너의 기울기는 얘가 된다는 얘기야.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2 더하기 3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5가 정답이 됩니다. 5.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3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x가 양수일 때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뭐라고 하자? fx라고 하재요. 근데 이 gx를 내가 이렇게 정의했어. Gx는 한 놈은 fx입니다. 언제 fx가 되느냐? X의 값이 자, 2의 fx보다 클 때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fx분의 1이 된답니다. 자, 언제 이렇게 되느냐? X가 자, 2의 fx보다 작거나 같을 때야. 너무 어려워. 그치? 뭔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가. 그러면 다 이렇게 예를 들어줘.
그럼 얘처럼 얘를 들어준다고요. 얘를. 얘를. 그럼 난 뭘 해야 돼? 빠르게 얘를 이해해야 돼. 얘를. 자, 그럼 봐봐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돼 있어. F의 2분의 7이 2랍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얘가 무슨 값이야 지금? 얘가 X값이야. 얘가 X값이야. X값. 그치요? 이게 이런 거지. X가 2분의 7일 때는, 자, X가 2분의 7일 때는 2분의 7. 2분의 7이 얼마지? 3.5야. 그치? 3.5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자, 소수의 개수는 누구누구 있죠? 2와 3 두 개가 있지. 2와 3 두 개가 딱 있어. 오케이? 그래서 너는 소수가 몇 개다? 두 개다. 이 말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말을. 그러면 잘 봐봐. 이때의 이 x값은 2분의 7. 요게 x값이지. X값은, 자, 2의 뭐라 했어? 2의 fx. 그러니까 2 곱하기 fx. 얘가 fx지. 2. 얘 4가 더 크죠? 여기에 해당하는 거야, 여기. X, 2의 fx가 x보다 커. 그치? 크지? 클 때는, 아, 그때의 gx 값을, 그때의 g의 2분의 7 값을 뭐라고 쓰자? 아, fx분의 1이라고 쓰자. 근데 그 fx가 지금 얘잖아. 얘. 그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라고 쓰자! 라고 약속을 한 거야. 됐어? 그래서 이제 g의 2분의 7은 2분의 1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얘를 먼저 내가 이해를 해야 돼. 이 문제에서는. 얘를 먼저 이해해야 돼. 그리고 나면 그냥 해결됩니다. 자, 볼게요. 두 가지를 물어봤어. 첫 번째는 limit x가 8 플러스로 갈 때의 gx 값이고요. 자, 두 번째는 limit x가 8 마이너스로 갈 때 gx 값이야. 자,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있는데 첫 번째는 8 플러스면 여하튼 간에 8보다 큰 값이잖아. 8보다 큰 값이니까 x가 8보다 큰 값이야. 자, 이때에는 소수가, 자, 8을 기준이야. 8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는 2, 3, 5, 7, 4개야. 4개, 4개. 4개가 나온단 말이야. 즉, fx가 4개가 나와. 4개. 4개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때의 x값. 자, 이때의 x값은 2의 fx. 즉, 2 곱하기 4, 8이죠. 8보다 x는 여하튼 간에 뭐해, 지금? 크지? 크지? X가 2의 fx보다 크면은 gx는, 아, 이때의 gx는 그냥 누가 된다라는 거야? Fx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럼 fx면 그냥 4가 되는 거 아니야. 됐어? 그래서 x가 8보다 클 때에는 그때의 이 gx 값은 fx 값 4가 된다라는 얘기야. 너가 4가 된다라는 얘기야.
실제로는 얘는 볼 필요 없습니다. 얘는. 왜? 얘는 이제 fx분의 1이겠지. 그렇지 않을까? fx분의 1. 사실 이 문제는 좀 그랬어. 이게 어차피 답이 4 아니면 4분의 1이잖아. 4분의 1분의 4가 나오겠지. 4분의 4분의 1은 안 나온단 말이야. 16분의 1이 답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그냥 16이 답이겠지. 찍어도 맞출 수 있는 문제였었어, 사실은. 그러면 얘는 이거야. x가 8보다 작아. 8보다 작을 때지. 8 마이너스니까. 이때는 똑같아. Fx는 일단 4가 되는데 x의 값이 자 2의 fx 즉 2, 4, 8보다 뭐하다라는 거야? 작아. 작으면은 이때의 gx 값은 누가 된다고 그랬어? Fx분의 1이 되는 거니까 네가 얼마가 되는 거야? 4분의 1. 그러니까 얘가 4분의 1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알파, 얘가 베타야. 그래서 4분의 1분의, 자, 4는 1분의 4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너를 풀면 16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됩니다.